알바 중에 한 명이 이제 춤추는데 가세를 시작했습니다.
와, 미친네.
걔는 분명 퇴근 시간이 지났어요. 가방 메고 나가다가 들어왔어요.
<laughs> 어, 나갔다가
어,
<laughs> 나가다가 아, 밖에 뭐 밖에 세계당보다 여기가 재밌겠다
들었어.
어, 야.
이러면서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예, 춤을 추기 시작하니까 이제 옆에 테이블에서 춤을 추기 시작하더라고요.
야, 맞아.
<laughs>
본격 상상의 나래 펼치기 이프 십칠 화 시작합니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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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어.
네네네네네.
구독은 사랑입니다.
형이 생각한 형이 좀 레전드라고 생각한 술 뭐 이런 에피소드 같은 거 있나요?
음. 어, 저는 이제 준호가 같이 알바하던 가게에 제가 단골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예.
저는 뭐 쌈 레전드 뭐 여러 가지 많은데 한 세 명이서 이제 항상 단골로 오시는 분이 있었어요.
어. 어, 어, 어.
음.
제가 아다리가 돼가지고 그때 살짝 알바를 했었나? 아, 근데 내가 공연을 하는데 그분 여자분 세 명 그때 초등학교 교사님들이었어.
어, 어, 어. 아. 아, 아, 아,
오.
그때 꼽혔는 거라 내한테.
아. 아, 아,
그래서 그게 약간 친구처럼 이래 됐거든.
음, 음.
그때 당시에 술을 엄청 드시더니만 이제 어, 잘 가 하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엄청나게 째리신 거예요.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어, 어, 어.
어, 근데 어딜 잡냐? 내 이제 거기를 잡고.
어. <laughs> 그쪽을 잡고.
어?
아니, 하고 싶잖아.
<laughs> 진짜?
그 가게, 네가 일하던 그 가게에서.
미쳤다.
아, 거 진짜.
못 봤어? 못 봤어?
어, 난, 난 사람 많아서 사실 다 보긴 힘들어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그 빡 가게 안도 아니고 그 유리문이 닫히고 나서 어, 가게 계단 뒤로 올라가는데
어, 어, 어.
와.
아.
잘 가 했는데 이제 잘 가가 아닌 거지.
어, 어, 어.
내보고 같이 가자고 이제.
<laughs> 어.
진짜 여우를 잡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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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나는 깜짝 많이 놀랬지.
그 고등학교 때 자트랙 이후로 그 다음 잡힌 거네.
나는 그 여자, <laughs> 내보다 어린 여자한테 자타리게 잡힐 줄 몰랐지.
<laughs>
고등학교 쌤은 기술자잖아.
어, 어. 아, 아, 아.
정말 털만 잡아.
아, 어.
와, 그건 알을 잡아뿌대.
그 졸라 봐. 이거 진짜.
그리고 어퍼컷으로 들어와뿌대.
어, 무너지잖아.
그래서 결론은?
결론은, 결론은 그래. 그 여자애들이, 아, 야, 미쳤나 이래가지고 같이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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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갔어야지.
아, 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지현 씨. 네.
지영이 누나는 뭐 술 먹고 뭐 이렇게 그런 거 있나요?
아, 근데 너무 많,
아, 뭐 하나만.
저는 뭐 고추 먹고 몇, 고추 먹고 몇몇 많이 했지 뭐.
아니, 하나만? 아니, 너무 많아서 이게 머리 회전이 안 가는데.
나 나는 이제
<laughs> 이거 한 이틀, 삼 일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대표적으로 하나 말하 좀 재밌는 거 말하자면 내가 그 술이 개 째려서 이제 한 그 새벽에 집에 귀가합니다.
어. 어.
제가 제가 귀가하는데 이제 제가 술 취하면 이게 잘 기억도 못하지만 순간적으로 이 감정이 좀 그런가 봐.
어. 음. 어.
근데 우리 엄마 아빠가 우리 엄마 아빠가 좀 일찍 새벽에 일어나는 편이에요.
<laughs> 뭐, 뭘 했는데? 네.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엄마가 이놈의 새끼야 술을 왜 이래 먹었노 하면서 등짝을 한 대 딱 때렸나 봐.
네.
어.
어.
내가 바로 캤지. 이모, 이모는 뭔데 날 때리노? <laughs> 때렸으니까 술 갖고 온나.
정말 에미에미를 몰라봤구나, 이 새끼가.
와, 에비비 몰라보네.
<laughs> 딱
이야.
와.
그랬는데 이제 다음날 일어났는데 우리 집안 이제 특성상 제가 이제 아 엄마 속 너무 아프다 뭐 국 좀 끓이도 갈까 누가 엄마한테 해라 이모한테 가지 말고 <laughs> 하면서 아, 그런 경우 이제 한 번 있었고
어. 음. 야, 거의
아.
어어
옛말이 현실이 되는.
아, 이
어, 어.
예.
말하니까 나도 생각난다.
어.
엄마한테 뒤지게 맞았던 날.
뭐 했는데요?
<laughs> 근데
좋다.
아침에 딱 일어났단 말이야.
예.
응, 응.
아니, 딱 일어난 것도 아니야. 엄마가 내 등짝이랑 막 오마상 때리는 거야.
어어어.
어.
어어.
가시락 하면서 뭔 일이냐 하면서.
어. 어어.
아.
그래갖고 일일이, 일일이 불러야 되겠네 이렇게 하면서 뭐 이건 거.
응, 응.
어?
근데 침대가 아니었어.
어.
아, 어.
우리 집 현관문 앞에
아, 신발장?
어.
신발장 앞에 반틈 벗고 신발 벗고 반틈 벗고 속옷 벗고 <laughs>
<laughs> 어. <laughs> 어.
거의 뭐 이거는 뭐 거의 당했, 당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당하고 들어온 거야. 이게 거의 보면은
아.
어, 어, 어,
어.
이러고 이러고 누워서
어, 어, 어.
그 전까지 기억 아무것도 안 나고.
그것도 뭐지 뭐지 아니 다 기억나지.
음.
아, 그건 기억나고.
음, 음.
근데 더 웃긴 건 그것까진 기억이 나.
아, 집에 와서는.
음.
택시 택시 삐릭한 것까진 기억이
어.
음,
나거든.
에이.
내 술버릇이 택시 삐릭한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그
음, 음,
음.
음.
이후에 기억이 한 개도
그
음.
없어.
아.
내려서 이제 너희 집까지 그 동선까지 기억이 안 나는구나.
그니까.
기억이 한 개도 안 나.
아, 이, 이거 뭔지 알아.
음.
집 근처에 좀 오면 자식 내려놓는 것도 있어요. 아,
어어.
아, 좀 많지, 많지, 많지.
아, 아, 있어요.
근데
하고
아, 응.
삐릭과 이제 해마가 상실하는 그
아,
<laughs> 같이 삐.
타이밍이 딱 맞는 거네.
아, 아,
삐릭, 삐용 이렇게 되는 거네.
그 이후로 엄마는 한 번씩 니 밖에 가서
이야, 씨. 음.
아, 어, 어.
벗고 자는 거 아이가 하면. 그러니까
아,
<laughs>
한 번씩 일 박 이 일로 놀러 갈 때 있잖아.
아, 아, 아,
그 니 술 먹고
아.
술자리가 좀.
조심해리 하면 엄마
어.
아, 아, 그럴 만하다.
나 안 그런다 하면서.
네, 어머니, 저희가 어머니가 자주 청취한다는 거 알고 계십니다. 어, 네, 어머니 지연이 자주 벗고요. 어, 좀 조심해. <laughs> 한번 걸린 적도 있고요.
으씨.
어, 어, 릴스에도 올라간 적 있어요.
예.
가면서.
아, 이런 거 방송에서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가 익명이니까 한번 이야기를 날려볼게.
<laughs> 어. 네네네네.
근데 내가 말하기도 좀 더러워. 이거
왜?
뭐야?
너무 그쪽 상담소거든. 이거, 이거 옛날에 이제 내가 일하던 두 번째 바, 어, 파티를 하다가 이제 여성분이 엄청나게 취합니다.
아우, 뭔데? 아, 어. 네.
어.
화장실을 가셔야 되는 것 같아.
네네.
근데 화, 화장실을 못 가셔가지고 그
어?
그거 다 그냥, 어?
지하인데 영 점 오 층에서 이제 지하 일 층을 향해서 그대로 이렇게 쏘, 쏘,
어.
수직 발사.
쏘시는.
와.
근데 나는 이제, 나는 이제 직원이니까 어, 밖에 큰일 났다 이래가지고 무슨
아, 앉아서? 앉아서?
와이.
일이냐 하고 딱 나갔는데 난 그걸 정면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걸 처음 봤어요. 태어나서.
와. 그 비가, 비가 내렸구나.
어. 사람들이 보면 좀 그렇잖아.
아.
그래서 그 사람을 가려주려고 이렇게 하는데
아.
이야.
저랑 이제 같은 직원이 둘이서 어떻게든 그걸 가리면서 에,
와.
와.
요, 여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러면서 사람을 막아가면서 어,
아.
이야.
그 사람의 옷을 겨우 입히고 이제 그 뒤처리를 다 했던 아, 기억.
나. 음.
어.
아,
야, 그 와중에도 저는 이런 말이 떠오르네요.
어.
그, 그 여자 이뻤습니까?
아, 그렇진 않았습니다. <laughs> 그렇진 않았어요. 어, 어, 뭐 크게, 어, 크게 뭐, 어, 전혀의 뭐 문제가 없는 사람, 뭐 그러니까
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 쓰레기였네. 음. 어, 알겠습니다.
아.
어.
어,
야.
야,
나 근데
손, 손으로 받았어?
그,
뭘 받아 내가? 나 이거 호, 내가 피했지. 나도 피해야 될까 이거 그거를.
아,
아, 살짝만 이렇게 가려만 주면서,
아니 아니 그
아, 가려만 주면서.
아.
옆, 옆에라도 서가지고 그 정면을 빼고는 가리고 이제 사람들이 못 오게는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어,
<gasps>
와.
어, 어.
구독자 일만 가자!
응, 응.
오늘의 주제는 금주령이 선포된다면 되겠습니다.
Oh shit. 어, 어, 어.
음, 말도 안 돼요. 사실 상상했는데 요거는 하자마자 요거 바로 뭐 금주령 누가 내린다.
응, 응.
그 사람 바로 탄핵이에요.
응, 응.
어, 말도 안 돼요. <laughs> 아, 총살일 수도 있어.
총, 총살 당할 거 아니야?
김
어.
타당탕탕.
제이의 김재규가 탄생하는 그 순간이.
예, 진짜 무슨 아베처럼 진짜 그렇게, 예, 그런, 그런 마무리를 할 수 있다는 거.
어. 어어. 음음. 아이 개 같은 새끼들.
해외 가서 먹어야 되겠다.
어.
아, 그거 괜찮네. 어, 그거 바로 나오네.
해외 가서 바로 먹어야지.
어어.
<laughs> 와,
뭐 사케랑 막 나마비로 먹으러 가야지.
음.
그것만 해도 이민하는 사람 늘겠다.
이건 이민할 만한 가치가 있다. 어어.
야, 상상도 못했네.
아 근데 그 소주가 너무 그리울 것 같다 나는.
예.
아
야.
아, 나도 소주파로서.
그 그니까 그 소주가 너무 못 참을 것 같다 나는.
너무 비싸, 근데.
예 외국 가서 맥주까지는 먹는데 아 그 외국 가서 소주가 있긴 있어요.
어.
근데 그 비싸고.
음.
너무 비싸.
걱정이 너무 많다라고 나는 좀 생각이 들어요.
응.
일주일만 있으면 거기서 소주 생산될 겁니다, 아마도.
<laughs> 아.
한국인이 얼마나 많이 넘어가겠어요.
아아 어어어어.
어, 어, 어.
아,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봤을 때 백방 참 필리핀 이런 거 나오거든.
기도 하고. <laughs> 어.
참트남 이런 거 나온다. 예, 예, 예.
아니면 진로 이쪽에 기업 자체가 그쪽 일본으로 갈 수도 있어.
참본 이런 거. 음.
갈 수도 있어.
어.
어 근데 훨씬 비싸게 팔 거라는 생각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갈 수도 있는 정도가 아니고 주류 사업은 그냥 다 해외 이전해야지 뭐. <laughs> 이거는 뭐 당연한 거고.
음음음음.
그렇습니다. 그건 저는 일단 제일 먼저 생각이 있는 게 뭐냐면 일단은 반란이 진짜 박살나지 않을까.
맞아, 맞아.
그 뭐 촛불 이런 거 그냥 잽도 안 돼.
음음.
진짜 내가 봤어.
아 촛불은 무슨 그 휘발유 휘발유 들고 갈 걸 씨발.
<laughs>
<laughs>
그 뭐고 저 알콜 아, 알콜 봉기 할 수 있다. 사람들
어 맞다, 맞다.
아,
알콜 봉기.
어.
맞아, 맞아. 근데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한번 딱 금지령 내면 잘 먹히잖아.
음. 잘 먹히는데 이게
코로나 때처럼. 코로나 때처럼 아무도 안 돌아다니고.
아 근데 아예 아예 못 먹게 하는 건 안 돼. 아.
이게 어느 정도 선이 있어. 근데 어느 정도 선이 있거든.
맞아, 맞아. 어.
그 그렇지만 뭐 독재도 계속 하지.
딴 나라에서 실제로 금주령이 있었던 나라가 있잖아요.
그냥 미국 있었죠.
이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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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칵테일을 만들 때 이게 롱티 같은 게 금주령 때문에 생기는 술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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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페이크로 만든 거구나.
아.
페이크로. 에 홍 롱티를 좀 잘 만든다 하는 바텐더는 호 롱티에서 홍차의 맛이 나게 합니다.
첫 맛을 홍차로 페이크를 줘가지고
홍차를 마시고 있는 척 술을 계속 처먹는 거죠.
지금도 약간 그 좀 약간 센
어.
음.
콜라 느낌 나잖아. 콜라 그 살짝 탔는데도 불구하고.
어. 솔자 살 콜라 살짝 타죠. 그거는 그거는 뭐 콜라의 맛을 넣는다기보다는 색깔을 좀 넣는 건데 홍차의 색을
어. 어.
음.
어 좀 넣는 느낌.
음, 아. 그것 때문에 그게 유래가 됐구나.
그렇죠. 이제 뭐 Adios motherfucker라는 술은 이제 어 파란색이 나거든요.
와. <laughs> 어.
근데 맛은 이제 롱티 맛이 납니다. 아
아,
아.
음.
그렇습니까? 이야, 역시 바텐더 출신 다르지요.
음, 다르네요.
음음음.
어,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또 이제 사이즈지 않습니까?
음음.
사이즈 하면 또 모텔 이런 것도 빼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어어어.
어, 일단 모텔 폭망.
아아아.
아.
아, 이게 뭐 술 먹고 그 밤에 또 모텔이 엄청나게 영업 잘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좀 그렇거든요.
맞아요. 어어어. 맞아요, 맞아요.
아무리 뭐 낮에 뭐 한다 해도 그건 솔직히 불륜 위주로 좀 돌아가는 거잖아요.
음음. 음.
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술 먹고 죽은 사람보다 술 먹고 태어난 사람이 더 많다." 아 라는 싼 명언이 있잖아요.
<laughs>
어어. <laughs>
<laughs> 그러면
그래가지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이천이 년도에 이제 하도 그 마이가 이천삼 년생 좀 많다면서.
어어.
<laughs>
<laughs> 맞아.
아,
그런 거 좀 있다, 얘가. 실제로 조금 올랐더라. 조금이라도 올랐더라. 그 신기하게.
누가 내한테 술을 못 먹게 하거든 이 말을 하세요.
예.
어 술 먹고 죽은 사람보다 술 먹고 태어난 사람이 더 많습니다.
안 타고.
음.
우리가 코로나를 겪어봐서 알잖아요. 이제 코로나 때처럼 엄청나게 또 스트레스 뭐 풀어가지고 엄청나게 또 우울증, 코로나 블루 이런 거 있잖아.
음음. 아. 맞아.
그때 유행했는 단어잖아요.
맞아. 음음. 코로나 때 뭐 어떻게든 근데 먹으려고는 했던 것 같아.
아.
토 코로나 때는 뭐 술을 못 먹게 한 것보다 통금을 만들었으니까.
그치.
아, 근데 코로나 같은 경우는 좀 뭐라 해야 되지?
집에서 또 많이 먹었지.
왁자지껄을 금지했다 해야 되나? 좀 그런 개념으로 봐야 되나?
어어 좀
사람끼리
예, 예,
여럿이 우 모이는 걸, 어,
모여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이는 걸 금지하니까 이제 가게를 막 여섯 시에 심할 때
음. 아,
맞아, 여섯 시, 아홉
닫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술을 금지하고
시.
음, 음.
콜라를 팔 수 있다. 그냥 콜라를, 콜라만 처먹어 했는데 사람은 만날 수 있다라고 하면 나는 오히려 그걸 택할 것 같아.
음, 음, 음. 아, 그럼 그 콜라택이라도 간다.
어, 어, 어.
콜라테.
어.
나는 그게 맞는 것 같, 맞는데, 와, 그러니까 술, 그래, 뭐 엄청나게 좋은 도구이긴 하거든, 내한테도.
음, 음, 음. 어, 어, 어.
근데 와, 사람을 못 만나게 하는 그게 진짜 난 미치겠더라고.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내가 지금 태어나서 이 년 만에 세차를 했잖아, 그때.
그렇습니다.
하도 심심하니까.
<laughs>
어, 와, 진짜 이거 나가고는 싶고 <laughs> 뭐라도 해야겠고 사람은 만나지 말라 하고 이러니까.
와, 그러니까 오죽하면 제가 독서를 했겠어요.
아,
아, 어, 심하네.
근데 그때가 좀 좋은
심하네.
음, <laughs> 어, 어, 책 안에도 사람이 있다 이러면서 그거라도 만나려고.
<laughs> 어, 근데 어, 맞다, 맞다.
음.
근데 여러 사람이 마, 말해놓은 그게 있다 가면서 막 그러면서 봤는데, 어, 그때 좀 좋은 버릇이 또 들어가지고 그나마
<laughs> 어. 음,
음,
좀 코로나 때 건진 거 독서하는 거? 그렇습니다. 또 그다음에 또 경제적인 면을 또 우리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음, 자영업자의 거의 대부분이 술값으로 돈 벌잖아요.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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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장사가 짱이거든요.
어, 짱이잖아.
어,
그냥 소주 막 요새 오천 원씩 이래 팔잖아.
예.
어, 맞아. 아.
어, 서울 가면 칠천 원씩 팔아요.
그것만 해도 돈, 음, 아, 그러니까,
이야, 씨, 어.
소주 칠천 원.
그러니까네. 더 난리다, 더 난리야.
이야, 비싸다. 어.
그러니까네. 자영업자 이제 개폭망하거든, 이래 됐보면은.
어, 응, 응.
어, 그렇습니다. 예.
아, 확실히 경제 이렇게 활성화가 와
맞아, 맞아.
음.
너무 떨어진다 이거는. 어, 효율이.
술값으로 돈을 많이 버는데.
그렇죠, 그렇죠.
맞아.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아, 그러니까 네 이 누나도 월급에서 술값이 차지하는 비중이 꽤나 높을 거 아니야.
<laughs>
칠십 퍼센트.
<laughs>
이참에 돈을 한번 모아보는 것도, 어, 좋을
그 술을 끊 술을 끊으란 말을 지금 돌려서 하고 있어요.
아, 안 돼, 안 돼. 수제가 못 모아, 못 모아.
어.
안 돼, 안 돼. 내가, 안 돼, 안 돼.
어, 나도 나도 생각보다 내
야,
어떻게든, 어,
수입에서 술값 졸라 많이 써.
정말은 내가 봤을 때, 아,
어떻게든 찾아 먹겠지.
그 누나는 그거다. 누나 병원에서 일하잖아.
주조.
아이코를 꼽고 있을 수도 있다.
<laughs>
링거 맞고,
<laughs> 어.
아,
플루이드로.
어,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이거지! 하면서 막, 이러면서.
<laughs> 어.
쌉 가능이다, 내가 봤을 때.
근데 확실히 술 먹는 거보다 술 먹으면서 이야기하는 게 왜 이렇게 재밌노?
그렇습니다. 음.
어.
아, 그래요. 저도 이제 술 자체를 별- 저는 안 좋아하는 건, 안 좋아하는 건 다 알잖아요.
아, 아, 아.
근데 아, 그 사람 만나서 이렇게 조금 술 살짝 들어가서 토크하고 잡소리하고 좀 텐션 높고 이런 게 진짜 재밌거든.
음.
아, 맞아. 텐션, 그러니까 내가 내 스스로 텐션이 높아지는 게, 아, 어제 아래죠.
예, 예, 예. 맞아, 맞아.
우리 술 먹고, 그, <laughs> 술 먹고, 여, 여기가 형이 이제 이 차를 하고 갔죠.
아,
형, 형은 술이 좀 약한 편이니까 이 차를 하고 갔는데, 저희가 삼 차쯤 되니까 이제 좀 주량이 좀 어느 정도 맞더라고요.
아, 아,
음, 삼 차쯤 되니까 살짝
아, 미친놈들. 아,
아, 아, 살짝 이제 시작됐지.
알딸딸했죠. 아, 갑자기 이제 노래가 좀 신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laughs>
자리에 앉아있지를 못하겠더라고요. 할맥에서 이제 그 댄스 배틀을 시작했습니다.
아, 미친놈들.
거기서.
역전 알맥에서.
<laughs>
아니, 거기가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더나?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만 좀 그러고 있었어요.
너희만 그랬나?
어,
갑자기 알바들이 퇴근을 안 하고 갑자기 우리를 쳐다보면서 노래를 틀어주기 시작하더라고요.
미친놈들. 어, 어. 미친놈들이다, 이 새끼들.
그래서 알, 알바, 알바들이랑 그때부터 대화를 시작하면서 걔네들도 이제 한껏 신나서 그
아, 시작하지. 날?
예.
알바 중에 한 명이 이제 춤추는데 가세를 시작했습니다.
와, 미친네.
걔는 분명 퇴근 시간이 지났어요. 가방 메고 나가다가
어,
<laughs> 어,
들어왔어요.
어,
나갔다가 들어.
<laughs> 나가다가 아, 밖에 뭐 밖에 세상보다 여기가 재밌겠다 이러면서 들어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예, 춤을 추기 시작하니까 이제 옆에 테이블에서 춤을 추기
야.
야, 맞아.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옆에 살짝 살짝 오랜만에 자유를 느끼러 오신
아, 맞아, 맞아.
아,
아주머니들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어,
아,
어, 살짝 나이가 있어 보였죠.
맞아.
아,
나이 있어서.
어.
연령대가 좀 있는 분도 있었구나.
완전 있는 건 아니고 이제 이게
아, 완전히 안,
아,
이제
뭐, 하- 어.
아, 초보맘 괜찮네, 괜찮네.
초보맘 느낌. 어, 형이 좋아하는 그 <laughs> 젊은 맘 느낌이었는데 살짝 일어나시더니 이제 어렸을 때 그 끼를 분출하시더라고요.
<laughs> 어, 어, 어,
어, 어, 이게 재밌다.
어, 파티 됐네, 파티 됐네.
이런 어, 살짝 파티가 됐고 이제 갑자기 알바도 같이 춤추고 있는데 내가 기억나는 거는 띵동 했는데 내가 쳐다봤어.
어, 어.
물 좀 주세요. 내가 뛰어가서 물을 갖다 주고 있더라고.
<laughs>
맞아.
<laughs> 갖다 주고 씨, 내가 이걸 왜 갖다 주고 앉았지 이러면서.
아, 미친놈아.
아, 진짜 할매에서 그렇게 노는 건 나도 웃긴다, 진짜.
야, 할매 상상도 못했네. 나는 피곤해서 빨리 갔는데 좀 갑자기 졸라 후회되네요.
그냥 할, 할맥에서 그냥 맥주, 나도 이제 아 술 좀 취하니까 소주는 그렇고 아 맥주나 한잔 할까 이라도 오백을 한 잔 시켰어요.
아우. 음. 아.
근데 내가 소주,
한 두 모금 두 모금 마셨나? 심심한데 이러면서 결국 소주를 다 마시라고.
소주, 둘 다 소맥에다 소주 막 들이붓고 와.
에휴, 내가 그, 그 전날에 달리기만 했어도, 아이고, 어.
그, 아, 아 그거 먹고 예, 마탱이가 살짝 가가지고 아 그날 어, 왜
아,
음.
그렇게 신나던지 어 좀
그러니까 그, 그 다음 날 나 클라이밍 가는데 못 갔어.
아, 못 갔구나.
아 저도 저도 어제 어, 락페를 가기로 했는데 와
아, 왠지 셀 줄 알았더니, 왠지. 예. 음.
<laughs>
일어났는데 이미 온몸에 알이 배겨 있더라고요.
아, 아니, 아니, 취소했구나.
아 취소 안 했습니다.
아.
가서 또 놀긴 했죠. 어, 락페를 가긴 했죠.
미쳤노, 씨.
어, 어.
아, 재밌었어.
아, 대단하, 대단해. 어, 그렇습니다. 갑자기 정말 후회되네요. 아.
앙, 기모찌.
풀버전은 팟빵에서, 그리고 하이라이트 편집 영상은 유튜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싸이즈 검색하시면 싸이즈 모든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
갈갈갈갈갈갈갈갈갈.